이호 멋있다. 멋있다.
무엇이든지 그래 여긴 이뤄지는 곳 가능하다면 모두 가져보고 싶잖아. 흔들리는 건 사실 너만이 아니라고 끝난 공부에 여기에 나야 해. 아마라컬 미지로 갈래. 스친 시야에 터뜨린 신호탄 손에 넣은 배에 거짓 새기려나 다른 미라의 기도를 깨우고 바라는 걸 손에 얻는 내가 소심하게 모든 게 끝나 아픔의 가치만큼 쌓인 때가 이 중에서 끝내 웃는 건 하나. 모든 룰을 잊고 맘대로 들어봐. 너무 얼따라 방황하고 있는 거야. 어떤 희망이라도 신기루는 아니니까 사랑한다고 또 다른 배팅으로 그 동전의 뒷면에 뭐가 있는 걸까. 내일이 오늘이 될 때까지 one more time. 뭐가 되었든 그래 하나만 넘겨줄래. 너의 내일이 모두 사라져버려도 한동안은 전부 나에게 걸어봐. 한계 따위는 이젠 의미가 없을걸. 쓸러가 러컬 깊이 섞인 레이스. 한순간 흔들린다 불안한 줄타기 이미 알아챘어 진심 같은 불빛. 공평한 잣대로 고저 안고 보지마. 그저 환상 들여다보고 싶어. 숨 막히는 긴장 속에 너와 끌어안은 마음들을 모아 표면으로 드러나는 순간 후회하지 않게 정이든 아 무언가를 쫓아 내 걸음 미련 앞에 가질 수 있다면 무엇이든 다 해봐. 심장 소리가 내 안에 울린다면 이미 늦은 게임 끝까지 가보자. 내일이 오늘이 될 때까지 one more time. 게임은 순식간에 과열되어 어디보다 어둠 더 짙은 곳으로 은퇴라는 게임 룰은 없어. 차가웠던 테이블에 너를 불태워 눈을 떠보면 가득 찬 허망함에 눈이 부시도록 아름답게 비치고 있는 너만의 역전 이뤄주고 싶었는 걸. 애초에 불공정한 게임이지 뭐든 지금부터는 너만을 위한 인물로 사랑이든 소망이든 모두 이 아래 세워 지보라도 세상은 하나의 게임 또다시 클 수 있게 이쪽을 선택해. 이 판에 모든 걸 걸어두고 올랐어. はい、せーの。一瞬で実況じゃなくて人生です。失格前に人間がどう誰も止めなさい。ガンガンにってたまには引いてうまくやろう。散々もっとバカにして飛ばれてゆくよ。にしかない胸いっぱ必要ない等身大こればっか本当の my life 見つかんない胸いっぱいどっかにあるはずイカれた存在の愛行かなくだって歌いすぎてメロディーはショーうまそうバカになりたい人生はしてるでかい声でメロディーはショークラは雷音視線が本当好きな人たちです。決算ばかしてでもやってないガンガンにって選びまくって選択を風の風といい言葉歌う夢に見つかない胸いっぱい必要ない等身大こればっか本当の my life 見つかない胸いっぱいどっかにあるはずさイカれた存在ない愛行かなくたって歌いすぎてメロディーはそううまそうバカになりたい人生走ってるでかい声でメロディーはショークラは雷音見つかない胸いっぱい必要ない等身大こればっか本当の my life 見つかない胸いっぱい見つかない胸いっぱい必要ない等身大こればっか本当の my life 見つかない胸いっぱいどっかに落ちてるのイカれた本当はの愛行かなくだって歌いすぎてメロディーはショーうまそうバカになりたい人生走ってるでかい声でメロディーはショークラは雷音人生走ってるでかい声でメロディーはショークラは雷音。
나비 최고! 미호 최고!
戻せない過去は永遠だ。慣れ合えない顔はどこなんだ。ありえない過去はつまんない。生きかいかい君はルーかいか深層人間僕はうまいでいいな羨ましい迷子さんだこの間違いだった。決して変えて決してなんて言うけ未来へからないなまだないですファイトタイム。決して変えて決してだって言うけ未来はけど今掴むここはプライドだ。わがまますでにゴリゴリたい慣れたくない半端でもいない。足足かいすでにうざったいうぞむぞ君はルイエンド取り足りない毒は二人で見て悲しいな大誤算だこの間違いだった。決して変えて決してだって言うけ未来へからないんだまだないですファイトタイム。決して変えて決してなんて言うけ未来へけど今掴むここはプライドだ。深層人間僕はうまいでいいな羨ましい。
未来のさが今日のは誓いだった。決して変えて決してなんていう君はならないなまだないです太陽だ。決して変えて決してなんていう君未来はけど俺ら掴むここはプライドだ。
아싸. 오, 오,
秋葉メイドサブカル時代歩け一石を投じたい戦国時代。胸中捨てりたい押しかえるは奪っちゃるは視線わちゃちゃちゃちゃみもがかかかもがかかかもがかかかもがかかか。
Are you ready? これ下克上 Take a chance inside you. 光れ光れ光れ我を忘れてさ Wake up 前 Take a chance inside you. 回れ回れ回れ時代を追い越して Make it 飛べ惚れた晴れ風。終わりなどこの戦場へ Take a chance inside you. 光れ光れ光れ我を忘れてさ Wake up 前 Take a chance inside you. 光れ光れ光れ下克上の果てで Step up 飛べ笑った顔はこんな世界の一度に会えて心の中で泣いてる君を誰も知らない。光を浴びてこんな世界を一度に会えて心の中で泣いてる君にいつか立ち上がれ。ロックンロール。
아이고. <laughs> 오늘의 마음 에너지가
오늘도
프록시마 클럽.
안녕하세요. 저는 프록시마 클럽. 감사합니다. 어? 단발로 돌아 단발로 돌아 미호입니다. 미호비라고 불러주세요. 셋, 아, 예. 하나, 둘. 나비야, 나비야.
안녕, 나비, 나비입니다. 나비냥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특별상을 한번 무녀복을 입어보았는데요. 귀엽죠? <laughs> 네, 저는 사실 짬뽕이에요. 위에, 위에는 무녀복인데 아래는 생활 한복이에요, 사실.
<laughs> 바지가 사이즈가 너무 안 맞아가지고 그냥 이걸 입고 왔답니다.
저도 이거 입으면은 화장실을 못 가요. 이거 다 묶여있는 거라 가지고.
이런 <laughs> 안타깝다.
저희 다음 공연은 바로 내일 프로쿠라 완전체 미래까지 포함해서 공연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삼월 삼십일 대대와 함께하는 투맨 대구에서 진행하니까 지방 가까우신 분들 아니더라도 꼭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와주세요. 저도 맨날 오는데 와주세요, 대구.
맞아요.
뭐야, 뭐야, 뭔데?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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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뭔데? 뭐, 뭐, 뭐 했는데? 뭐 해달라고? 뭐 해달라고?
박현더월.
여러분, 뮤비랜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돌아! 한 번 더 돌아!
숨막힐 듯한 전율이 올라와 뻔한 트랙으로 몸 내 페이스 다 때려부터 나와. Nobody know 어디에도 이런 감각은 now. Yeah, 네 집어삼키며 터뜨려 팡파레. 이리로 이리로 모두 다 한 방울까지 전부 당겨. 내 목소리 따라와 나 멈추지 마. 이리로 이리로 모두 다 지금 이 트랙에 브레이크는 없으니 Grab it, get up, rocking the way. Ready, set, go, drive. 정신을 놓고 난 love kill, love kill. 질주하는 거야 love kill, love kill. 해는 뜨지 않아 love kill, love kill. 제때로 놀라 드롭 팝 적당히는 없어 love kill, love kill. 끝을 보는 거야 love kill, love kill. 싹 다 밀어붙여 love kill, love kill. 제대로 따라 초콜릿 샴페인. 이리로 이리로 모두 다 한 마리까지 전부 달려 터질 듯한 이 기분을 멈추지 마. Let it out, let it out 모두 다 지금 이 기회를 get to be great. 이대로 back to the way. 지켜라도 지켜라 날 타올라 빛나게 걷는 대로 걷는 대로 품팔을 일으킬로 지켜라도 지켜라 날 올라타 너의 얼른. I don't mind, I don't mind 어찌 되든 좋아.
마지막. 자꾸 손에 걸려 이 마이크가. <laughs>
맞아, 계속 걸려요. 계속 걸려.
해볼까요?
다들 기도합시다.
기도하는 밤하늘에 목소리가 흘러간 시간은 이미 멀리 일본 가서 사라지듯 타오르는 별자리가 말해봐 넌 어디에. 자, 이거죠! 위성이 내게 안녕 말을 건네. 위성의 사이 나는 어디 있을까. 대답이 없는 문자 위에 말해. 이상한 나는 아무도 잡지 않아. 외로워도 주저앉지 마. 아프게 바라본 그 별은 결국 너를 지킬 테니. 경계를 넘어서 너의 길을 내가 볼 테니까. 달리고 달려서 손을 더 벌려라. 내 타이어 와이버 와이파 너와 나의 시선이 반짝이야. 너를 사랑한 그날에 내 맘이 들리나요? 우리 씨는 끝이 없는 말이야. 나의 마음은 몇 년 뒤 지구에 날 테니까 사랑해. 가지지 못한 물음표의 끝에 어렸던 내가 소중히 만든 오늘들
하얀 어둠 내려앉은 곳엔 까만 밀도 누구의 별이 된다고.
너도 주저앉지 마.
우리가 이곳에 평생의 별이 되어 있을 테니.
한계를 넘어서 너를 구해내고 말 테니까.
달리고 달려서 손을 잡아보자고.
네가 그린 손가락은 별자리야. 너를 마주한 그날에 내 맘이 피어났어.
마주 잡은 이 두 손을 놓지 말고 영원보다도 영원한 순간을 기억할 테니.
너와 나의 시선이여 별자리야. 너를 사랑한 그날에 내 맘이 우리 씨는 끝이 없는 메아리야.
들리나요?
나의 마음은 몇 년 뒤 지구에 갈 테니까.
우리
나를 놓지 말지라도
내가 사랑한 계절에 널 항상 기억할게.
몇 번이고 나를 놓아버린대도
언제까지나 사랑해 그 말을 가지고 갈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고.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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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愛してる愛してる. 와. 지금까지 프록시마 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